머리 있는 남자 최익입니다. 자, 오늘 제가 온 곳은 천안 쓸모에 찾아왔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최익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두 번째 촬영이죠. 예전에 헤드윅 촬영을 한 적이 있었는데 다시 한번 돌아왔습니다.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잘 지냈죠?
잘 지내셨어요?
네.
헤드윅 그때 영상 뭐 잠깐 찍긴 했지만 그 뒤로 좀 반응이 좀 있으셨습니까?
네. 네. 지금까지도 그 영상을 보고 오세요.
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그만큼 우리 또 천안 쓸모가 또 실력이 대단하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믿고 오지 않았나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일단 우리 또 나와주셨으니까 최익TV 시청자분들에게 자기소개 아큐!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에서 쓸모 가발 전문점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 김경숙입니다. <laughs>
김경숙 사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뉴페이스가 두 분이나 계십니다.
저희 고객님이 되세요.
고객님들,
네.
예, 안녕하세요. 60대 후반 박지훈입니다.
박지운 고객님.
예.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에 살고 있고 30대 청년입니다.
아니 근데 오늘 무슨 이유로 이렇게 고객 두 분까지 모시고 저를 불러주셨나요?
젊으신 분들도 찾아와 주시고 하긴 하는데 또 이렇게 어르신들이 깔끔하게 할 수 있는 스타일, 편하게 하실 수 있는 스타일 준비해봤어요. 또 보니까 웨딩 촬영 같은 거 이런 거 하시는 젊으신 분들이 오셔갖고 그 스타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또 대학생들 분들이 또 하는 스타일로 또 그 두 가지를 준비했어요.
아, 그럼 오늘 저를 불러주신 이유는 어르신분들이 좋아하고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을 하나 보여주신 거고, 새신랑의 느낌을 하나 보여주고 대학생들이 좋아하는 스타일 하나 보여주신다.
예. 스타일. 예, 예.
그럼 오늘 총 세 가지의 스타일을 보는 겁니까?
네.
준비 많이 하셨습니다. 일단 우리 아버님 같은 경우는 언제부터 혹시 탈모가 오셨었나요?
20년 됐어요. 40대 후반에 갑자기 빠지더라고.
네.
이게 스트레스 같아요.
가발 쓰신 지는 얼마나 되셨습니까?
가발 쓴 지 한 10년 넘었죠. 15년 된 것 같은데.
15년. 그럼 옆에 계신 우리 또 30대 초반 고객님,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은 탈모가 어느 정도 있으신지 한번 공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아, 앞머리를 미셨네요.
밀어서 네.
정수리에 지금 어느 정도 좀 탈모가 좀 있고, 탈모가 그러면은 언제부터 오셨습니까?
20대 초반쯤?
거의 근 10년 정도. 가발 쓰신 지 지금 얼마나 되셨죠?
한 6, 7년 정도?
7년. 어린 나이에 쓰셨구나. 몇 살 때부터 쓰신 거예요?
4살 때부터.
응애응애 할 때부터?
어.
23살.
야, 네.
그렇죠, 그렇죠. 굳이 쓸모로 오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여기가 제일 자연스럽고 괜찮고 잘 스타일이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세 가지 스타일 준비하셨는데 바로 시술실로 들어가가지고 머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먼저 하나요?
제가 먼저
아버님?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술실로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어디 가셨? 먼저 가셨나요? <laughs> 첫 번째 주자로 나오신 우리 또 60대 후반의 아버님. 전혀 60대 후반으로 생각도 못했어요. 탈모가 있으신데도 굉장히 젊은 느낌이 나거든요. 자, 그렇다면 과연 가발을 썼을 때는 얼마만큼 더 젊어질 수 있는지 진짜 궁금합니다. 오늘 아버님한테 준비된 가발이 어떤 겁니까? 야! 야! 오세요.
와, 아니 이게 거짓말 치고,
어르신이 염색을 안 하세요. 흰머리 많잖아요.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보면은 흰머리가 있으십니다.
네. 네.
이렇게 흰머리가 들어가 있는 가발들을 좀 많이 보긴 봤는데 실제로 이거 시술하는 거는 처음 보거든요. 이거 흰머리 구현하는 게 이게 쉽지 않을 텐데 우리 아버님처럼 흰머리가 있으신 그 고객님들 같은 경우는 가발도 흰머리가 들어있으니까 확실히 자연스러움의 극대화를 할 수 있겠네요.
네.
지금부터 어떠한 느낌으로 나올지 한번 보여주십시오. 와, 오, 자르지도 않은 가발 씌워만 봤는데도 갑자기 이렇게 젊어지시네. 머리숱도 여기 위에서 보면은 머리숱도 진짜 많이 적게 하셔가지고,
없게. 좀 없어 보여야 자연스럽더라고요.
아유 진짜 제대로 하시네.
어르신이 숱이 많으면 진짜 수상해.
그러니까 이게 지하철이랑 버스 돌아다니면은 우리 아버님들 가발 숱이 너무 많아가지고 가발 티가 나는 분들 진짜 많이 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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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렇게 약간 엉성하면 가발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좀 숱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아, 역시 사장님 진짜 전문가십니다. 대단하십니다 진짜. 좀 연배가 좀 있으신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뭘 좀 중점적으로 좀 보시는 게 있으세요?
좀 쉽게 해드리는 걸 제일 좋아하세요. 쉽고, 예, 멋있게.
손질 쉬운 머리 스타일로?
손질 쉬운 머리. 그래서 저는 이제 파마를 많이 권해드려요. 생머리로 쓰시고 다니시는 분들 보면 넓적하게 해놓으면 완전 가발 같은 거예요, 진짜.
맞아, 맞아. 지금 그러면 해주시는 요 스타일이 거의 이제 여기 천안 쓸모에 다니시는 연배 있으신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스타일인 겁니까?
거의 이제 60대 분들이요, 거의 많이 선호하세요.
요 스타일을.
네.
오케이.
옛날부터 그런 머리가 시원해 잘 된다고 또 그러잖아요. 잘
아, 응.
이마가 보여줘야지 출세란다고 그러잖아요.
예, 옛날부터 그랬어요.
아, 그런 게 있구나.
네, 예전부터.
저는 그러면 이 이마가 시원하게 다 까져 있는데 왜 출세를 못하고 있죠? <laughs> 야, 지금 이것만 해도 뭐 이렇게 이런 느낌이거든요?
네.
진짜 뭐 아무것도 한 게 없거든요? 근데도 이 정도인데 이게 이제 스타일링 들어가면 이제 난리 나는 거네. 이거 지금 포마드인데, 포마드? 와, 미쳤다 진짜. 자, 우리 같이 우리 아버님을 한번 불러볼까요?
아버지,
아버지! 와, 어때?
네, 되게 멋있네요.
와, 아니야 진짜 대박이야.
쑥스러워.
와, 경계선이 아예 없어요. 이 본머리와 가발의 경계선. 여기도 야, 이거 봐. 기가 막힌 포마드입니다. 자, 정면 한 번만 볼게요. 이거 보세요. 와, 연배가 있으신 분이 포마드 한 거를 태어나서 처음 봤습니다. 왜 이마 시원하게 까면서 그야말로 예식장에서 최고의 아버님. 와, 대박입니다, 대박.
결혼식 날 같아요. 좋습니다. 아주 젊어서 좋습니다.
와, 진짜.
아, 가발 여기 사장님 만나고 거의 뭐 10년, 20년은 젊어져요. 미리 여기로 많이 오세요. 그러면 젊어집니다. 20년이 밝아집니다.
야, 와, 감사합니다.
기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자, 두 번째 암미션. 30대 초반의 고객님이십니다. 대학생 스타일부터 먼저 가는 겁니까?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집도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30대 초반이니까 20대 대학생, 처음에 탈모 있기 전 23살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는 거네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여기까지도 되게 기대가 됩니다. 바로 그냥 테이프만 붙였는데 바로 젊어지네요.
이것도 고객님들이 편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이거의 스타일에 혹시 이름이 있습니까?
시스루 볼륨 펌.
시스루 볼륨 펌이라는 스타일이다.
예.
자, 이거는 지금 여기 쓸모의 기성가발. 좀 이따 두 번째로 보여주실 거는 저의 헤드윅 가발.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니 진짜 마스크 벗으면 잘생기셨을 것 같아. 마기꾼의 냄새가 많이 나거든요. 이 딱 벗는 순간 잘생겼을 것 같아.
잘생겼어요. <laughs>
좀 이따가 밖에서 저한테만 살짝 보여주세요. 저한테만. 자, 지금 커팅은 완료가 된 상태인가요?
네, 네.
어휴, 시스루 느낌 엄청납니다. 와.
아, 이렇게 비치게. 얘는 그냥 뒤로 날랑날랑 털고, 날랑날랑 이렇게 커튼을 싹 걷어야지, 이렇게.
날랑날랑 털고. 야. 짜잔! 와, 진짜 잘생겼다. 저한테만 마스크 벗은 거 한번 보시면 돼요. 저한테만. 잘생겼어. 저기 닮았어. 레골라스. 이름 알죠? 누구예요?
네, 올랜도 블룸?
이름 뭐예요? 아, 이게 들어왔네. 올랜도 블룸. 자기 들어왔어 지금. 여기 보세요. 와, 경계선 뒤에 가면은 여기도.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진짜 모르겠어. 경계선이 없어. 와, 이쪽도 대망의 정면. 바로 시스루. 이 머리가 젊은 MZ세대부터 젊은이들, 대학생 사람들 제일 좋아한다는 스타일이잖아요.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스타일이 시스루 볼륨펌 아주 완벽하게 됐습니다. 두 번째 스타일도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발 한 번만 보여주세요. 요겁니다. 요거. 요 가발. 바로 요 가발이 제가 직접 제작한 제 헤드윅이라는 가발입니다. 자, 요 가발을 어떻게 보면 처음 써보시는 거죠.
네.
과연 어떠한 스타일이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아까 두 번째 스타일로 새신랑 스타일, 그 스타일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딱 맞아. 오, 이 스타일의 이름이 있습니까?
많이 하는 가르마 스타일이에요.
가르마 스타일.
네.
오케이.
이 가발이 이마가 레이스 가발이잖아요.
네, 맞아요.
이마를 이렇게 갈릴 거라 이걸로 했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이거 딱 이마.
알겠습니다. 이게 벌써 느낌이 나오는데?
예, 이렇게 하면 이마가 다 보이잖아요. 보이는데 이마 라인이 자연스럽잖아요.
오. 가발을 떠나서 미용에 대한 그런 디자인에 대한 정보는 어디서 배우십니까?
같이 모임도 있고요.
아, 모임이 있어요?
유튜브에서도 많이 봐요.
아, 그래서 유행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그런 걸도 많이 착안을 하시는네요.
네.
아, 그러니까 항상 공부를 하고 계시는 거네.
공부해요.
아, 힘드시겠다.
근데 해야 되니까. 안 그러면 또 as 스타일 뭐 하면 as가 뭐지?
그치, 뭐? 맞아.
<laughs>
그래버리면은 또 전문성이 없어 보이니까 또 더 공부를 해야 되는 게 있겠네요.
이름도 진짜 많아요. 바람만 이렇게 넣으라고.
와. 지금 커팅 다 되고 살짝 드라이 매기고 있는 거잖아요. 손을 누가 타냐에 따라서 이게 완전 바뀌는구나.
고객님의 마지막 머리도 완성이 됐습니다. 고객님 지금 한번 밖으로 나와봐 주십시오. 와, 진짜 미쳤다 진짜. 와, 옆머리 봐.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뭐 경계선 뭐 보이지도 않고요. 요런 느낌. 아, 이건 뭐, 예. 여기가 이제 키포인트거든요. 여기가 욘사마 스타일 요런 느낌 쫙. 여기. 와, 아, 미마 라인 한번 보십시오. 요런 느낌입니다. 와, V 한번. <laughs> 일단 아버님부터 이미 마탱이 갔는데, 지금 이 고객님 30대 초반, 처음에 대학생들이 좋아한다는 시스루 볼륨 펌, 약간 차오는 느낌, 그것도 와, 이 젊은 사람들 진짜 좋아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여기 게임 끝나버렸네.
시스루 융펌.
가르마 스타일 5대5 가르마가 잘 어울리기란 정말 쉽지 않거든요. 일단 이분 제가 마스크 벗은 거 봤지만 얼굴이 다 했어. 지금 기분이 어떠십니까?
전 스타일보다 이 스타일 더 잘 나와서 기분 괜찮은 것 같아요.
전 스타일보다 이게 낫다.
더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마를 보여서 그런지 몰라도
이 이마를 보이는 거, 이 정도까지 이마 보이는 거 해보신 적 있어요?
뭐 처음
처음이에요? 아까 머리 쓰고 가고 싶으세요? 이 머리 쓰고 가고 싶으세요? 어차피 가야 될거예요. 둘 중에 둘 다 쓰고 갈 수는 없잖아요.
약간 비슷한 거긴 한데 이렇게 고민되네요.
네.
또 네.
고민돼요?
멋있기는 그거보다 아까 그거보다 이게 더 멋있어.
확실히 이 머리가 진짜
맞아.
만족스러우십니까?
네, 만족스러워요. 오늘 쓸모 와가지고 머리 스타일링 해봤는데 첫 번째, 두 번째 다 마음에 들고요. 쓸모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진짜 진정성 있었다. 준비하시느라 많이 고민 많이 하셨겠네요.
이제 모델분한테 어울리는 스타일 해드려야 되니까.
아, 피와 땀이 느껴졌습니다.
아, 근데요.
네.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게 한 가지 더 있어요.
또 있어요?
네.
누가 또 고객이 또 있나요?
아니요, 제가 <laughs> 고객이에요.
네?
<laughs> 저도 이제 막 중년이다 보니까 매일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자꾸 빠지네요.
머리가 빠진다고요?
네, 빠져서 이렇게 하나 장만했어요.
머리숱 지금 굉장히 많으신데. 아, 이거 가발이에요?
네.
아, 가발이네. 이거 진짜 정말 진짜 실례가 안 되면 한번 벗어줄 수 있으십니까?
저도 이렇게
와! 아, 너무 충격적이야!
여기 머리가 이렇게 빠지네.
아, 지금은 이제 사장님이 아니라 우리 어머님이 머리가 이렇게 빠지셨어.
그리고 여기가 막 되게 힘이 없어갖고 머리 드라이해도 탁 이렇게 감아져.
어떡해. 그러네. 여기가 좀 약간 볼륨감이 없으시네.
그래서 이렇게 그냥 머리띠만 꽂으면 돼요. 머리띠.
머리띠예요?
네, 머리띠 갖다 이렇게 머리띠 갖다가 탁 꽂으면 돼요.
우와! 대박.
이렇게 꽂으면 그냥 돼요.
아, 클립형 또 꽂으시면 아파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견인성 탈모도 걱정되고,
신분들. 예, 예. 예, 그래서 그냥 이렇게 그냥 머리띠 꽂으면 돼요. 예.
남자분들은 좀 하기 어렵겠다. 아무래도 빗이니까 머리띠로 하면 이렇게 보이니까.
예, 예.
근데 여자분들한테는 너무 괜찮은 아이템이네요 이게.
빼면 안 보여요.
이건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저 진짜로.
바람으로.
대박이네. 이게 지금 사장님이 쓰시던 거?
예, 예.
자, 써보자.
<laughs> 타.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타!
예. 예, 타. <laughs> 이렇게 되면 딱 맞는 거예요. 이렇게 해갖고 티 안 나게.
<laughs>
지금 티 안 나잖아. 이렇게 해갖고 떼어서.
대박인데? 이거 너무 신박한데? 아니 이거 무슨 그 80년대 드라마에 옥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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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런 느낌. 이것도 한번 써보실래요 그러면? <laughs>
머리띠만 쓰면 돼. 머리띠만.
이거 특허 등록해야 돼요. 안 그러면 다 따라해. 이거 영상 나가도 돼요? 이거 누군가 따라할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엄청 신박한데?
뭐 남대문 같은 데 가도 있어요. 근데 이런 가발이 아니고 머리띠인데 그냥 이렇게 돼서 거기도 가발이 달려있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찾아보면 머리띠들이 달린 게 다른 회사에도 아예 이렇게 넣어갖고 만드는 것들이 있긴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없는 건 아니에요.
이런 것들을 또 착안해가지고 지금 사장님 가발에다가 접목을 시킨 거네요?
네, 저는 그냥 아쉬우면 그때그때 <laughs> 만들어갖고 주느라고 한 거죠.
와, 비상하십니다. 저는 오늘 너무 감동을 받고 갑니다. 마지막으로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또 최익TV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가통령님께서 저희까지 촬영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좀 더 쓸모있는 가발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연구합니다.
주옥 같다. 주옥 같아. 네, 노력하고 연구한다. 네.
연구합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아니죠. 시청만 하면 안 되죠.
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사진만 들고 오십시오.
많이 시청해주시고.
잘 만들어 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머리 있는 남자!
머리 있는 남자!
파이팅 있네. <laughs> 왜 마지막만 이렇게 파이팅이에요? 끝나니까 기분 좋으세요? <laughs> 머리 있는 남자!
머리 있는 남자!
즐겼습니다! 쓸모로 오세요!
오세요.
영수가! 영수가!